예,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정부시 국회의원 이재강입니다. 오늘 대북전단 금지법 개정안 처리 촉구를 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의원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 함명선 의원님 오셨습니다. 진보당 정혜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민주당 양부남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그래서 외통에 계시는 우리 김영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진보당의 윤종오 대표님 오셨습니다. 조국혁신당의 김준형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먼저 각 당별로 입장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이제 김영배 의원님부터 말씀해 주십시오.
네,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입니다. 국민의힘은 전쟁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당장 대북전단 금지법 개정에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권이 오로지 남북 대결을 통해서 윤석열 정권의 권위적 통치를 강화하는 데에만 온 신경을 써왔습니다. 특히 지난 12월 3일 불법 내란 계엄을 통해서 국민들께 정말 충격적으로 다가온 사실 자체가 북한을 자극해서 전쟁에 가까운 일이 벌어지도록 하고 그것을 불법 계엄의 명분으로 삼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정적을 제거하는데 북한을 자극해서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는 그런 방식으로 정말 국정을 농단하고 나라를 절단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했다라고 하는 의혹이 광범위하게 국민들께 그런 충격으로 다가왔던 게 사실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국민들의 당당한 선택을 받고 출범한 이재명 정부가 북한과의 관계를 정상화하고 안정화하고 평화를 찾아오는 노력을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시대적 과제이고 명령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대북 전단 살포와 관련해서 첫 번째 관계 법령을 정비하도록 지시를 하신 바 있습니다. 최근에 온 국민의 환영을 받은 바대로 이 대북 확성기를 남측에서 먼저 중단했기 때문에 또 거꾸로 북한 측에서도 호응을 해서 이제 접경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은 밤잠을 정말로 오래간만에 제대로 주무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제 한반도를 평화적으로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한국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는 쓰나미와 같은 이 경제적 위기, 특히나 한반도의 리스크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투자의 위기, 이런 걸 극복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경제적인 그런 이제 저희들의 과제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북 전단 살포 중단을 위한 즉각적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남북관계발전법 등 법안 처리에 국민의힘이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촉구의 말씀을 올립니다. 참고로 지금 남북관계발전법뿐만 아니라 항공안전법, 폐기물관리법, 남북교류협력법 등 다양한 법안이 제출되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사전허가제와 그리고 과태료의 상한제를 1,000만 원까지 부과하는 그런 남북관계발전법 등의 여러 법률이 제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법률들이 조속히 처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약속을 말씀을 올립니다. 이상입니다.
김준형, 조국혁신당 김준형 의원님. 예.
네, 조국혁신당 김준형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 3년 동안 모든 것들을 망가뜨렸습니다. 특히 민주주의와 평화를 무너뜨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일상이 무너졌습니다. 지금은 모든 것을 제자리에 돌려야 할 때입니다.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그다음에 외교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반도의 평화를 회복할 차례입니다. 구체적으로 확성기를 멈추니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전단을 멈춰야 됩니다. 지난 1년 동안 수많은 법들을 여러분 옆에 계신 의원님들과 올렸지만 정부의 비협조와 특히 김석기 위원장의 비협조로 제대로 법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부는 바뀔 것이니 여당이 이 일상을 회복하는 법에 꼭 통과시켜주기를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1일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도록 지시한 이후에 북한의 대남 확성기 방송이 중단되었습니다. 대남 방송으로 인한 1년간의 밤잠을 설치고 귀마개를 하고 지냈던 접경지역 주민들은 오랜만에 잠을 푹 잤다고 환영했습니다. 대남 방송보다 더 위험한 것이 바로 대북 전단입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대북 확성기 방송으로 시작된 대북 적대 정책은 대북 전단 살포로 확대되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과 대북 전단 살포는 비상계엄 대란 사태를 둘러싸고 북한에서 넘어오는 쓰레기 풍선을 원점 타격해서 군사적 충돌을 일으키려 했다는 의혹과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 비상계엄의 명분을 만들려고 했다는 위험천만한 사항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대북 방송을 중단한 이후에도 경기도 김포 일대에서 대북 전단이 살포되었습니다.
단 한 번의 행위로 군사적 대결을 만들 수 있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남북이 함께 서로를 자극하는 일체의 행위를 중단해야 합니다. 조속히 대북전단 금지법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진보당은 지난해 11월 대북전단 금지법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대북전단 살포 행위에 대해 신고제를 도입하고 접경지역에서 전단이 살포되거나 항공안전법 등 관련 법령을 위반한 경우에는 통일부 장관이 전단 살포 금지 통고를 의무화하도록 하였습니다. 대북전단 금지법 통과는 우발적 충돌을 막고 접경지역 주민들의 안전과 생존권을 지키기 위한 일이며 일촉즉발의 전쟁 위기를 막아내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입니다. 우리 국민의힘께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대북전단 금지법이 조속하게 통과시킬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대북전단으로 인해 평화가 위협되는 상황이 다시는 오지 않도록 우리 진보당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양부남 의원님.
예. 더불어민주당 광주 서구을 국회의원 양부남 의원입니다. 헌재는 2023년 남북관계 발전법 중 전단 살포를 형사처벌하는 규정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했습니다. 이 위헌 결정의 취지는 입법 목적이 잘못된 게 아니고 이러한 전단 살포 행위를 처벌한 것은 형벌의 보충성, 최후 수단성에 비춰봤을 때 표현의 자유를 과잉해서 침해한다는 취지였습니다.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된다고 해서 그 규정을 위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정부는 이 규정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해서 전단 살포를 묵인 내지 용인했고, 그러면서 북한에서는 오물풍선을 날리고 전 정부는 여기에서 원점 타격을 기도했다 하는 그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또 대북 방송, 대남 소음 방송이 이어짐으로써 대한민국의 안전, 특히 접경지역의 평화를 깨뜨렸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정부가 정권 교체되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런 것을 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함으로써 잠정적 조치가 이루어지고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잠정적으로 끝나면 안 되고 영구적으로 항구적으로 보존되기, 이러한 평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기이 발의했던 남북관계 발전법 개정안 또 기타 법률안이 정파와 이념을 떠나서 속히 통과돼야지만이 남북관계 평화, 접경지역의 안전을 가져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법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기를 촉구합니다.
기자회견 나누겠습니다.
네, 그 대북전단 살포를 통해서 남북의 평화를 위협하는 일련 행위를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22대 국회에서 대북전단 금지 관련 법안을 발의하신 우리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신속하게 처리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강력히 또 촉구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면 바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민주권 정부 출범 이후 남북 간 적대적 관계를 완화하고 한반도 평화를 정착시키려는 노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의 이 같은 평화정책은 오랜 분단의 고통을 겪어온 우리 국민들, 특히 접경지역 주민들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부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 행위는 한반도의 다시금 평화를 안착시키려는 새 정부의 이 같은 노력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불법적 행위는 단순히 표현의 자유를 넘어 접경지역의 불안을 다시금 고조시키고 군사적 긴장을 촉발시키며 가까스로 마련된 한반도 평화의 기회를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현행 법안의 미비로 인해 동일한 위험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접경지역 주민들의 일상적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법적 공백 상태가 지속될수록 우리 사회는 예측 불가능한 안보 위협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평화를 위협하는 일련의 행위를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에 제22대 국회에서 대북전단 금지 관련 법안을 발의하신 동료 의원들과 함께 관련 법안의 신속한 개정 처리를 강력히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남북관계발전법, 항공안전법, 남북교류협력법, 폐기물관리법 등 유관 법안들의 조속한 개정을 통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고 한반도의 지속 가능한 평화를 뒷받침할 수 있는 법적 토대를 마련하기 위한 신속한 개정 처리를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소속 의원들은 접경지역 주민들의 일상을 실질적으로 보호하고 우리 국민께 조용하고 평화로운 일상을 되돌려드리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정치의 본령은 국민의 불안을 외면하지 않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 대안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한반도 평화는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접경지역의 긴장이 완화되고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잠들 수 있는 평범한 일상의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이 땅의 평화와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해 국회에서 필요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2025년 6월 18일. 예, 이상입니다. 예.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